All right, good morning, everyone. Uh, my name's Jacob Frey. I'm the mayor of Minneapolis, and I am proud to be here for the unveiling of our very first free Narcan vending machine. I think we all know that in this country we're collectively suffer, suffering from an opioid epidemic. Uh, but opioids and specifically fentanyl are having a drastic impact on our cities throughout the country, and Minneapolis is not an exception. And so what it calls on all of us to do is to step up. We know that people across our country are suffering from some form of opioid addiction. We know that this is a drug, and specifically fentanyl, that has taken control of people's life like nothing that we've seen before. And we know that we have the tools to help. We have the tools to prevent someone from dying in the form of this Narcan vending machine right here. We also have the tools to help people get better. So that's what we're working towards. So this is our very first Narcan vending machine. Normally, when you purchase Narcan on the market, it costs about fifty dollars. This time, it's totally free. And so we've got it located right here at Fire Station twenty-one, uh, that is nearby a lot, uh, nearby the area where a lot of these opioid overdoses have taken place. Uh, this is a machine where someone can come up, get the assistance that they need, take out a box of Narcan, and then save somebody's life. This is about saving people's life.
드디어 jail을 찾아왔습니다. Jail prison. 한국에서 jail은 뭔가 벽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뒤에 보이시는 빌딩이고요. 지금 제 뒤로 보시면 저렇게 court도 같이 있어요. 여기 와서 이제 법정도 하나 봐요. Civic Center 굉장히 크고요. 를 보면 이렇게 제가 저 위에 빌딩들에서 헤매다가 지금 저기서 안 보이는데 이쪽 길에서 저렇게 안쪽으로 깊게 싹 들어와 있어요. 약간 숨겨져 있어요. 저기가 jail입니다. Jail 입구. Jail 그러니까 갑자기 The Best가 생각나네요. 지금 저는 Marin County Jail prison을 왔는데요. 카운티라는 것은요, 서울에서 제일 작은 행정구역이 뭡니까? 동이지요. 예, 캘리포니아에서 제일 작은 행정구역은 city예요. 그러면 동들이 모여서 이걸 뭐죠? 구죠. 은평구, 불광동 이듯이. 그러면 여기는 city가 제일 작으니까 city들을 합친 행정구역이 카운티인 거예요. 한국의 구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빨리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city를 관할하는 카운티 하는 감옥인데요. 제가 여기 왜 왔냐면요, 뭐 감옥에 뭐가 볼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온 것은 이 Marin County에는 여섯 개의 Narcan 어, 예, 나 보는 거 아니겠지? 나 보는 거 아니겠지? 아, 갑자기 긴장이 되네. 어떤 애가 날 찍고 있어요. 왜 찍지? 갑자기 긴장이 빡 되네요. 자, 제가 여기에 온 것은요, 바로 Marin County에서는 이게 Narcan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아, 그럼 Narcan 스프레이 또 뭐야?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실 거예요. Narcan 스프레이를 모른다는 건 good, 좋은 겁니다. 마약을 모른다는 얘기예요. 바로 Narcan 스프레이는 오피오이드 과다 복용을 해서 쓰러진 사람들을 응급처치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약품입니다. 오피오이드 어떤 거 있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몰핀이라든지 요즘에 유행하는 펜타닐 것들을 과다 복용했을 때 호흡 곤란이 와서 쓰러진 사람들에게 비강 스프레이를 주는 게 바로 Narcan 스프레이입니다. 헤로인도 이 계통에 들어가는 거죠. 어. 지난 칠월 삼일 뉴스가 나왔어요. 미니애폴리스 시장이 첫 Narcan 스프레이 vending machine을 설치했다고 나왔는데요. 미니애폴리스 시장이 substance overdose, 약물 과다 복용으로 너무 많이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Narcan 스프레이 자판기 vending machine을 설치했다고 나왔습니다. 미니애폴리스는요, 어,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오피오이드 관련, 즉 헤로인, 몰핀, 펜타닐 요즘에 유행하는 거죠. 그래서 매년 죽는 사망이 삼백사십이 명, 사백이십칠 명, 육백칠십 명, 구백칠십팔 명, 작년에는 천 명이 넘었어요. 천두 명이 죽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마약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사람이 팔백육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일 점 이 명이 마약으로 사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샌프란 같은 날에 십일월 이십이일 날 세 명이 각기 다른 지하철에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쓰러져서 신고가 들어가서 두 명이 죽고 한 명이 살아났습니다. 이럴 때 한 명 살린 게 바로 Narcan 스프레이예요. 세 명 다 했는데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만큼 약물을 과다 복용했는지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고 얼마나 빠른 시간에 처치를 했는지. 그럼 Narcan은 무엇입니까? Narcan은요, 주성분은 날록손이라고 해서 오피오이드 약물을 차단하는 겁니다. 오피오이드는 몰핀, 헤로인, 펜타닐 같은 약물을 사용해서 사실은 이게 진통제로 쓰이는 거예요. 우리 몰핀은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펜타닐은 그게 마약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진통제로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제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허리 디스크 통증, 그때는 허리 디스, 디스크인지도 몰랐는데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의사가 약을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견딜 수가 없어서 아시는 분이 그럼 한국인 병원에 한번 가봐라, 내과를 가봐라. 왜냐면 일단 약, 어, over the counter 처방전 없는 약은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오피오이드 달라고 그러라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까 전에 말했듯이 진통제라고 그랬죠. 그분은 이제 신장 이식을 했기 때문에 그걸 받았는데 제가 오피오이드가 전혀 뭔지 모르고 선생님 저 한국에 가서 시술을 할 건데 지금 그동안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 오피오이드 좋다고 그러던데요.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그러면서 아이브로펜, 이브로펜을 팔백 밀리리터를 처방을 해주셨어요. 여기서 파는 건 사백인데 저가 처방받은 건 팔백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저는 그때 통증이 너무 아파서 하루에 네 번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엄청 아픈 거죠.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한테 정말 감사드려요. 오피오이드 만약 제가 그 통증약을 먹은 게 일 년 반 정도 됐거든요.
물론 이제 점점 좀 좋아지면서 하루에 네 번 먹던 게 점점 줄어들긴 했지만 일 년 반이 걸렸어요. 그럼 오피오이드는 그렇게 먹었다가는 진짜 중독자도 좀 중독자가 되고, 사실은 수술로 인해서 먹었다가 그 약이 주는 그 기쁨을 잊지 못해서 중독자가 되는 사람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선생님한테 정말 감사드려요. 펜타닐 플레이, 어, street price가 얼마일까 궁금하시죠? 전에 Washington State Standard라는 신문에 의하면 펜타닐이 가격이 사십 센트에서부터 시작해서 오 달러 정도, 뭐 딜러하고의 고객과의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서 가격이 좀 차이가 있지만 도매 가격은 사십 센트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펜타닐이 넘쳐나서 딜러가 그냥 준대요. 중간 브로커한테 주고서는 돈도 안 받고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는 뭐 팔면 나한테 돈 갚아라. 그 정도로 물량이 지금 넘쳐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작년 가을 뉴스에 스프레이를 어, 수입하겠다 뭐 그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지금 현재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수입, 수입하려고 제약회사 접촉했다 이런 기사는 떴습니다. 그리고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보니까 네이저 이 스프레이가 팔만 원의 정도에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자판기에 꺼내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공공의 안전을 위한 거기 때문에 자판기 vending machine에서는 free이고요. 펜타닐은 병원에서 쓸 때는 주로 패치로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약사로 일하고 있는데 어느 날 권총 강도가 왔대요. 그 이제 약사들이 일하는데 이렇게 카운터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를 점프해서 들어와서 권총으로 제 친구를 겨눴답니다. 제 친구가 I can give you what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거 다 줄게. 그랬더니 짐작은 하고 있었죠. 아, 펜타닐이구나. 펜타닐 패치. 그거를 열쇠 줘가지고 걔가 뜯고 패치 가져갔다 그러면서 패치로 그러면 어떻게 해? 그랬더니 환자들은 주로 붙이는데 그 이제 마약하는 사람들은 그 패치를 긁어가지고 코를 흡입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기계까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공지문이 있고요. 그런데 씨씨티비가 없네요. 엘리베이터에. 한국에서는 교도소면은 엘리베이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visitor center예요.
이게 바로 Narcan 스프레이입니다. Narcan이라는 건 브랜드 이름이에요. 그 원료 이름이 날록손이라고 합니다. Free Narcan이라고 되어 있죠. 특히 신입생들 대학교 갈 때 어떤 엄마는 이거 챙겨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자기 자녀가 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혹시 대학생들 많이 하니까 이제 응급처치용으로 할 수 있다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는지 되어 있고 Not for resale이라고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저도 한 개 비상용으로 갖고 있죠. 뭐. 어, 번호를 저기 있는 번호를 누르는 거예요. 삼십삼 누르고 엔터. 삼십삼을 눌렀더니 제가 이렇게 나오죠. 이게 한 박스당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산다면 사십팔 불 정도니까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약한 애들 이런 건 안 산다고, 약은 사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응급처치용으로 가지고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keep해놓고 길에서 뭐 누가 쓰러졌을 때 요거 해볼게요. 쓰러졌다 그러면 거의 뭐 심장 뇌출혈 아니면 약물 과다 복용 일 확률이 더 많습니다. 요즘에는 길에서 사람이 쓰러졌다 그럼 특별한 일 빼고는 약물 과다 복용이 많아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visitor들은 뭐 갖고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락커에다가 있고 그 날마다 락커가 every night close 되니까 visiting 끝나면 가져가라 이거죠. 와, 이게 감옥이라는 게 좀 하네. 저쪽이 이제 감옥 접수처입니다. 저는 저기까지는 안 갈게요.
Pick up my phone, I shouldn't check again, but here I go, jealous of all my friends, they've got it figured out, I don't. Stuck on a loop, getting all in my head. So much to do, I can't count the endless hours I've spent, I'm failure prone. Time's always been an enemy, scaring me half to death. I fell asleep at seventeen and woke up thirty. So I let me down, unfulfilling expectations, wishing I could be complacent, but I'm freaking out. Count for hours, years I've wasted. Thought I'd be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Closing my eyes, try to deny I'm here. How is my life? Everything I feared, running this maze with no way out. No. Has it all been a lie? Am I deluding myself? Put it all on the line or put it all on the shelf. Tell everyone I'm fine when I really need help. 'Cause I'm Proud to hear it. So I let me down. I'm fulfilling expectations, wishing I could be complacent, but I'm freaking out. Count for hours, years I've wasted. Thought I'd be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happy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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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now.